그 다음에 이제 이번에는 이제 묘고에 대해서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묘고라는 얘기는 묘라는 것은 무슨 뜻이야 이거? 무덤이라는 뜻이야. 무덤. 무덤. 고라는 것은 이제 창고의 개념이야. 창고. 창고의 개념이 고고, 묘라는 것은 무덤이야. 그래서 묘라는 것은, 무덤이라는 것은 뭐야? 죽은 사람이 들어가는 거지. 죽은 게. 또 물건으로 따질 때는 쓸모가 없는 거죠. 어? 쓸모가 없는 거야. 무덤이란 뜻이야. 무덤. 묘라는 것은 무덤이란 뜻이야. 그 다음에 고라는 것은 이제 창고의 개념이니까 큰 덩어리를 얘기하는 거야. 예를 들어 수고다 그러면 수의 큰 창고죠. 수의 큰 창고니까 뭐야? 어떤 큰 물이죠. 그래서 뭐 저수지 같은 거 있죠. 댐 이런 거를 의미하는 거야. 그래서 이 묘고는, 그래 묘는 다 죽은 거고 고를 찾아, 그래서 뭐든지 고를 취해야 큰 거가 되는 거야. 이 고에는 뭐 재고, 관고, 인고, 어? 식상고, 비겁고, 이렇게 이런 십신이 이제 이거 뭐야? 육친이죠. 재고, 관고, 인고, 식상고, 비겁고 이런 거는 이게 그 큰 의미를 얘기하는 거야. <clears throat> 그러니까 재고다 그러면 뭐야? 돈 창고지. 그렇죠? 재물이 큰 거를 얘기하는 거야. 관고다 그러면 직책이 높은 거. 그렇죠? 직책이 크다는 얘기는 안 하잖아요. 그렇죠? 직책이 높은 거를 의미하는 거야. 인고, 이거는 권력이 큰 권력을 얘기하는 거야. 큰 권력. 큰 권력. 인고. 식상고는, 식상이라는 것은 뭐라고 해서 내 아랫사람이라고 했죠? 내 아랫사람이니까 뭐 제자도 되고 학생도 되고 어떤 종교단체의 그 신자들 있죠? 법당의 신자라든가 이 기독교 막 이런 데 신자들 있죠. 신자. 아니면 학교의 학생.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나의 뭐야? 식상이 되는 거야. 식상. 내 밑에 아래 제자들 되고 아래 사람도 되고 또 아래 사람도 되고 제자도 되고 뭐 손님도 되는 거죠. 손님. 어? 그런 게 이제 그 식상. 그래서 식상고라는 얘기는 뭐야? 학생이 많든지 아니면 신자가 많든지 뭐 이런 걸 얘기해요. 그래서 그 얘기. 그 다음에 비겁고라는 것은 이제 이 동료들이 많은, 그러니까 동료죠, 동료. 그래서 이제 이 비겁고는 양인고다 이렇게 얘기해요. 양인고. 양인은 총칼이라고 그랬죠? 비겁고는 양인고야. 양인고라고 얘기해. 그래서 우리가 높은 직위에 올라가든지 큰 돈을 벌든지 이런 거 하려면 뭐가 있어야 돼? 뭐를 가져야 돼? 이 고를 취해야 큰 돈이 되고 큰 관이 되고, 어? 학생이 많고 신자가 많고 뭐 이렇게 되는 거야. 이 고를 취했을 때, 그 식상고가 취했을 때 되는 거야. 그래서 그러고 이제 묘라는 것은 뭐야? 무덤이잖아. 그래서 뭐가 원래 들어갔다는 얘기는 뭐야? 입묘했다는 얘기는 죽었다는 뜻도 되는 거야. 고에 입묘하면, 그러니까 그 사람이 그 사주 속에 사람이 죽는 것도 나온다니까. 그래서 이제 사주에 보면 이제 수명성이라는 게 있어. 이제 나중에 공부하겠지만 사주에 수명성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그 사람의 수명을 좌우하는 게 있어. 사주 속에. 그래서 수명성이 입묘했다. 고로 들어갔다. 수명성이 고로 들어갔어. 그럼 뭐야?